안녕하세요, 몸트의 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팀 터틀넷 피트니스라고 하는 다른데 원정을 지금 나왔는데, 여기는 지금 기구들이 전부 다 뉴텍 머신으로 다 이렇게 구비가 돼 있어요. 오늘 뉴텍 머신을 이용한 오늘 가슴 운동 루틴을 한번 배워보러 왔습니다. 오늘 운동을 도와주실 우리 양승완 선수께서 저기 또 몸을 풀고 있는데 오늘 가슴 운동 한다고 지금 워밍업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데, 오늘 한번 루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슴 운동 할 건데 오늘 가슴 운동 루틴이 어떻게 되나요?
인클라인 시작해가지고 체스트 프레스, 그 다음 플라이, 딥 이렇게 끝낼 겁니다.
보통은 이 체스트 프레스 이 가운데부터 먼저 하는데 인클라인부터 먼저 하는 이유가 특별히?
윗가슴이 좀 약하니까.
아, 약하니까. 또 잘 안 큰다, 그죠? 잘 안 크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오늘 인클라인부터 출발해 봅시다.
헬린이한테 추천하는 루틴 개수 맞아요?
맞습니다. 20개 해줘야 돼요.
20개씩 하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힘이 안 되니까 개수라도.
가볍게 많이. 지금 벌써 짱짱하게 이거 머신 엄청 잘 먹히는 것 같아요. 벌써 짱짱하게. 아, 씨. 느낌 좋다.
아, 다음
플라이.
플라이. 이두가 앞으로 보는 이유가 뭐지? 왜?
가슴의 끝이 이두에 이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뽑아줘야지 끝까지 가슴에 힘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리면 어깨에 힘이 많이 가요. 어깨.
오케이.
들어줘야지 가슴이랑 이두랑 일직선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요런 노하우가 있잖아.
가슴이 여기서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 네.
그런 노하우가 있잖아. 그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보니까 손이 이렇게 엄지랑 검지 사이, 요 사이로 딱 가게 만들면 저절로 딱 이두가 안으로 모이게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발 모으면서 뒤로, 몸을 최대한 뒤로, 몸을 뒤로 쭉 밀면서.
아,
오케이.
뭐 잘못된 것 같은데요. 가슴 찢어질라는데.
몸 뒤로 돌려.
오, 우와, 우와.
내가 이제 마지막. 딥스는 디클라인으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플라이. 이 신기하더라고. 이렇게 움직이면 바로 조절돼요. C에서 D로 의자부터 조절하고, 등받이도 C에서 D로. 오케이. 좋다. 느낌 좋다. 오늘 이렇게 오늘 가슴 운동 루틴 한번 뉴텍 머신을 이용해서 한번 해봤는데, 뉴텍 머신이 있는 센터에서는 한번 다 같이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뉴텍 머신이 없더라도 비슷한 구성으로 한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오늘 가슴 완전 펌핑 완전 잘 먹은 것 같아. 자, 이제 마무리는 보고 보충제 한 잔하고 마무리합시다.